안녕하세요. 자, 저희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. 뻥이에요. 이거 간식이에요.
ASMR 하자, ASMR.
그래.
너무 짧아.
음.
왜? ASMR 그냥. ASMR. 와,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
얘는 ASMR 소리가. 오!
오빠 한번 해라. 근데 이거 하니까 진짜.
아, 못하겠다, 못하겠다.
맛있어요. 우와.
물만두로 진짜 물과 만두가 같이 있어.
그러니까.
엄마가 어떻게 <laughs> 만두를 물에 담가줬어.
그러니까. 응, 엄마가 물 세지 보냈다. 저는 한번 이렇게 먹어볼게요. 아니, 듣고 여기 꼭지만 다 빼서.
자, 한 입 드실래요?
먹었어요?
빠밤, 맛있겠죠?
빠밤, 빠바바바바밤. 아, 뻥이지? 제가 먹을 거죠? 음! 와, 진짜 대박이다. 진짜 대박 사건. 이거 뉴스에 올려도 될 것 같아요.
대박 사건! 뉴스 올려주세요. 도와주세요.
죄송합니다. 지금 오빠가 지금 장난쳤어요. 이거 돌리면은 이거 떨어지거든.
카메라가 폭파했습니다.
맞아요. 안녕하세요. 이시안입니다.
뭐야?
<laughs> 자, 이렇게 물만두 먹고 있잖아요. 별로 없네. 근데 나는 아주 많이 있는데. 제 걸 먹어볼게요.
숨겨왔던 너의
<laughs> 와, 진짜 맛있어. 짠. 완전 맛있겠죠? 아.
네 개밖에 안 남았어.
한 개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마지막은 여러분들 싸움.
먹을게요.
진짜 물만 들어서. 아, 어떻게 안 했지?
왜?
아, 여기 찍으면 안 되지. 편집하든가 통편집.